안녕하세요. 기회를 주는 여자 강미정입니다. 한국 암웨이에서 처음 실시하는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를 소개하겠습니다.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 처음 들어봤는데요. 신문 구독이나 우유 정기 배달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생활필수품 사러 마트 가시잖아요. 요새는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쇼핑 많이 하시죠? 그때그때 샀던 장바구니를 정기적으로 구매를 하면 혜택을 주겠다는 이야기입니다. 한 달 동안 쓰는 생필품을 모아본다면 집마다 다르겠지만 한 달 동안 십만 원에서 구십만 원까지는 쓴다고 합니다. 마트는 보통 포인트가 영 점 일 포인트, 십만 원 썼을 때 백 포인트. 그런데 암웨이마트는 포인트가 삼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현금 캐시를 해줍니다. 우와, 대박! 이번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는 회원들한테 주는 캐-, 현금 캐시도 주고 따로 포인트 쿠폰도 줍니다. 꼭 먹고 알 먹고. 그래서 혜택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일반 마트 삼십만 원 이용 시 영 점 일 포인트, 삼백 포인트가 생기고요. 삼백 포인트 곱하기 이십사 개월 계산하면 칠천이백 포인트입니다. 암웨이마트는 삼십만 원 곱하기 오 퍼센트, 만 오천 포인트 생기고요. 이십사 개월 곱하기 만 오천 포인트 하면 팔십이만 오천 포인트가 생깁니다. 그럼 팔십이만 오천 원이 어떻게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일 차는 십만 원 이상 이용 시 포인트는 없고 일 회차 형성이 되고요. 이 회차에서 오 회차까지는 십만 원대 이용 시 오천 원, 이십만 원대 이용 시 만 원, 삼만 원대 이상 이용 시 만 오천 원, 육 회차에서 십일 회차까지는 십만 원대 이용 시 만 원, 이십만 원대 이용 시 이만 원, 삼십만 원대 이상 이용 시 삼만 원, 십이 회차부터 이십사 회차까지는 십만 원대 이용 시 만 오천 원, 이십만 원대 이용 시 삼만 원, 삼십만 원대 이상 이용 시 사만 오천 원. 완전 대박이죠? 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삼만.
다시 한번 보시면 일반 마트 십만 원 이용 시 영 점 일 퍼센트 백 포인트, 암웨이마트 십만 원 이용 시 오 퍼센트 오천 원, 무려 오십 배입니다. 이런 혜택이라면 무조건 바꿔야죠. 장바구니 스마트오더 어떤 서비스인가요? 한번 보실게요. 필요한 것만 쏙 담아 장바구니를 만들고 에이클릭스로 전달하고 정기 배송 신청하면 매달 원하는 날에 집 앞으로 착! 사용할수록 풍성한 혜택까지 있습니다. 장바구니 스마트오더는 무엇이 더욱 특별할까요? 한 번 더 보실게요. 첫 번째, 매달 원하는 날에 편리한 주문. 필요한 제품을 골라 장바구니에 담고 주문하면 매달 집 앞으로 정기 배송해 드립니다. 두 번째, 내 맘대로 손쉬운 변경. 매달 내가 원하는 날짜와 제품으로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용할수록 풍성한 혜택. 유지기간과 결제 금액에 따라 매달 A Cliks 머니를 드립니다. 이런 혜택이라면 무조건 바꿔야죠. 지금까지 장바구니 스마트오더 A Cliks 머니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광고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기회를 주는 여자였습니다.